삼성이 한국 경제에 어떤 역할을 주고 있는 건지, 반도체가. 제가 아끼고 아끼고 아직까지 이 얘기를 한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중에 말씀을. 하나만, 하나만 딱 말씀, 아, 안 돼. 다 오실 거죠. 하나만. 왜냐면 딴 데서 누가 먼저 말할까 봐 라고 제가 제일 고민하는 건데, 아직 우리 연구원한테도 얘기를 안 한 건데, 예, 입이 가벼워서 그런데, 제가 이게 똑같거든요. 좀만 이따 말씀드려요. 뭐냐면, 현대자동차 정몽구 아저씨 있잖아요. 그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예? 예를 들면, 이건희나 아벨 왜 싫어해요, 그 사람은? 이건희 좋아했겠어요, 싫어했겠어요? 우리 정몽구, 정몽구 씨 아들이 누구죠? 예? 정의선. 정의선 씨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재용이겠죠. 왜? 할아버지 때는 비슷했는데 이제 완전 기울어서? 아니요. 걔 때문에 죽으니까. 왜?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생각하세요. 이게 한국경제 때 말씀드려야 돼요. 이 얘기를 아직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이건희가 없잖아요. 이재용이가 없잖아요. 지금 환율 천사백 원이에요. 천사백 원이에요, 여러분. 반도체로 지금 우리가 좀 벌어와요? 왕 벌어와요? 왕 벌어오죠. 이거 미리 한국경제 다 말씀드린 건데 안 오시면 안 돼요. 똑같은 얘기한다 뭐라 그러시면 안 돼요. 한국경제가 반도체로 떼돈을 벌잖아요. 그죠? 엄청 벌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 이게 없잖아요. 그럼 한국경제도 다른 신흥국처럼 환율이 올랐어야 돼요. 환율이 오르죠? 여러분, 환율에 가장 민감한 품목이 뭐예요? 세계에서. 자동차예요. 도요타 저렇게 잘 되고 아까 혼다하고 어디예요? 미-, 도요타만 잘 된 게 아니잖아요. 구조조정 탓도 있다고요, 분명히. 근데 도요타만 잘 된 게 아니라 혼다도 잘 되고 닛산도 잘 돼서 다 최대 기록 냈어요. 그럼 구조조정만으로 된 건 아니죠. 구조조정 플러스 뭐가 되는 거예요? N저죠. 근데 현대자동차는 구조조정도 안 됐어요. 맞죠? 인건비 열나 비싸요. 생산성은 열나 낮아요. 알앤디는 열나 안 해요. 오케이? 정부가 수소차 지원만 열심히 기다리고 있어요. 아, 나 이래도 되나? <laughs> 이거 나 몰라, 막 갚아야 이제 현대그룹 강의 끝났네, 강연은. 이해가시겠어요? 그러면 거기다 그나마 버틸려면 뭐가 돼야 돼요? 네, 원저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원저를 누가 막고 있어요? 삼성이 막는 거예요. 이게 반도체의 저주예요. 원유의, 우리 무슨 자원의 저주 얘기하죠. 우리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의 저주란 말을 누가 쓸까 봐 제가 오늘 미리 먼저 말한 거예요. 이제 어디 가서 들으시면 제가 먼저 말한 거예요. 그럼 이게 반도체의 저주가 왜 똑같은 줄 아세요? 지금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음에 한국경제 때 똑같은 말 할 거예요. 너무 쇼킹하시죠? 그죠? 반도체 산업은 고용 창출 효과가 작잖아요.
자동차 산업은 고용 창출 효과가 어때요? 크죠? 그래서 현재 한국 고용률이 형편없어지는 이유 중 하나예요. 역설이라니까요. 반도체가 그렇다고 반도, 오, 그럼 이 새끼 반도체를 반대하나 보다. 아, 그러지 마시고. <laughs> 나, 나 반도체 회사 얘기하는데 저 개새끼 그러지 마시고. 아니, 노르웨이가 원유를 버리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이 한국 경제를 이해하는 그 키워드를 알고 계셔야 된다. 한국경제 전망 시간에도 꼭 오시면 그걸 제가 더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제가 한국경제 전망의 가장 큰 주제 하나가 한국 경제를 지금 이해하는 건 반도체의 저주가 없이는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재밌죠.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일본 기업도, 일본 경제도 어떻게 우리가 볼 것인가, 시각을. 한국 경제도 어떻게 이걸 볼 것인가. 근데 이런 얘기를 아무도 안 하죠. 언론이나 이런 데서. 어디서도 못 들어보셨, 들어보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연한 말씀을 드려요. 자, 일본 제조업은 천만 명 고용했다고 그러지만 이러지 않다. 이게 딱 보시면 알겠지만